그때 베드로가 나아와 이르되 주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헤밍웨이의 단편소설 세상의 수도 도입부에 나오는 일화입니다. 스페인에서 아주 흔한 이름인 프란치스코의 애칭인 파코란 이름을 가진 십 대 소년이 아버지와 다툼에 가출해서 수도 마드리드로 가게 되었습니다. 파코의 아버지는 아들을 찾으려고 오 개월간 마드리드를 헤맸어도 찾지 못해서 결국 신문에 광고를 냈습니다. 사랑하는 파코, 화요일 정오에 몬타나 호텔로 와라. 모든 것을 용서한다, 아빠가. 그 광고를 보고 사랑받고 용서받고 싶은 팔백 명의 파코가 몬테나 호텔로 몰려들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사랑과 용서에 굶주려 있습니다. 미움과 증오는 몸과 마음을 병들게 만들지만 사랑하고 용서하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집니다. 물론 사랑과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과 용서의 원천이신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사랑과 용서는 무한한 힘과 가능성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나를 접속시켜 주는 내적인 플러그입니다. 사랑하고 용서할 때 찬란한 꿈과 비전을 향해 나아갈 동력을 얻습니다. 예전에 한 목사가 저에게 이런 이메일을 보내왔습니다. 목사님, 목회하면서 받은 상처로 마음이 아프고 외로울 때마다 목사님의 글로 큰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글을 보면 나를 돌아보게 되면서 사랑하고 용서하는 마음이 피어오름을 느낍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이메일을 보내왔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으로 용서하는 마음이 생기면서 한동안 잠을 이루지 못하고 괴로워했던 마음이 치유되어 지금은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면의 질과 양은 사람의 성향과 그리고 성공을 좌우합니다. 잠은 몸과 마음의 고갈 상태를 회복시켜 주기에 장기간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염려가 많아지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결정력과 추진력이 약해지고 그 상태가 심해지면 환각과 망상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세뇌할 때는 수면 박탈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불면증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규칙적인 식사와 기상 습관, 적절한 일과 운동, 알코올이나 니코틴이나 카페인이 함유된 음식의 절제, 우울감을 주는 책이나 영상의 절제, 편한 잠자리 환경 조성, 말씀과 기도 중심적인 삶 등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 불면증 치료에 아주 효과적인 것이 있습니다. 바로 넉넉한 용서입니다. 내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고 나 자신을 용서하고 나의 환경과 상황과 과거를 용납하면 점차 잠자리가 편해지게 됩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섬기던 교회에 부목사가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그 부목사는 설교를 잘하기로 소문난 담임 목사에 필적할 정도로 설교를 잘했습니다. 점차 그를 따르는 교인이 많아지자 담임 목사는 그 부목사를 부당하게 사임을 시켰습니다. 그러한 소문이 돌자 청년이 의분을 품고 담임 목사에 대한 미운 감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부터 위에 무엇인가가 얹힌 느낌이 청년에게 계속되다가 마침내 급성 췌장염에 의한 위경련 증사로 죽을 뻔했습니다. 그때 청년은 위경련으로 방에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내 기준에 의분을 품고 정확한 경위와 깊은 사정도 모른 채 담임 목사님을 미워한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모습이었던 것 같다. 그때 그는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면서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평생 동안 저는 누군가를 미워하며 살지 않겠습니다. 그 후에 그는 그 다짐을 지키기 위해서 아예 미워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려고 용서와 양보를 앞세워 살았고, 하나님은 그에게 남을 미워하지 않는 환경을 최대한 만들어 주셔서 어느 누구도 미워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누군가를 용서하라고 하십니까? 그보다 나를 위해서입니다. 잠시 감정적으로 누군가를, 누군가가 싫을 수는 있지만 그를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전략적이고 교육적인 목적상 누군가를 멀리할 때도 있지만 그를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싫은 사람이나 멀리하는 사람이 의로운 편에 서 있으면 개인 감정을 버리고 기꺼이 그의 편에 서 주십시오. 밉고 싫은 사람을 용서하면 하나님의 용서라는 백배, 천배의 은혜를 받습니다. 결국 이 세상에서 용서하는 삶처럼 수지 맞는 삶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끊임없이 용서를 도전하셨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께 나와서 묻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할까요? 일곱 번까지 할까요? 당시 유대 랍비들은 세 번까지는 용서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세 번의 용서가 용서의 한계였던 문화에서 베드로가 일곱 번까지 용서할까요? 라고 물은 것은 자신의 관대함을 은근히 드러낸 질문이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하라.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는 뜻보다는 무제한적이고 무조건적으로 용서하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성도의 핵심 가치가 용서라는 뜻입니다. 용서해야 문제가 해결되고 관계가 복원되고 복이 약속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게 상처를 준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참된 용서는 더 큰 용서와 더 많은 보상을 받게 하는 최상의 영적인 투자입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몇 번이나 용서했다라고 하지만 세기 시작하는 용서는 참된 용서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얼마나 당신을 용서했는지 아세요? 라고 하지만 과시하는 용서도 참된 용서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이번만 용서하겠다라고 하지만 한계를 두는 용서도 참된 용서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참을 만큼 참았다라고 하지만 참된 용서에는 포기가 없어야 합니다. 용서는 사회의 혼란과 영혼의 파멸을 막아주는 최상의 영적인 방파제입니다. 용서는 나약함의 표시나 불의를 용납하거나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의와 사랑으로 불의를 이기는 용기입니다. 결국 참된 용서를 위해서는 참된 용기가 필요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느니라. 일곱 번의 용서가 효과는 없었어도 또 다시 일어서서 용서하는 의인이 되면 결국 승리하고 전례 없는 기쁨과 평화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한 랍비가 세 딸을 혼자 키우는 이혼녀에게 전 남편을 용서하라고 하니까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그가 떠난 후에 저희는 늘 생활고를 겪고 있습니다. 그는 재혼 후에 잘 살고 있지만 저희는 영화관 갈 돈조차 없는데 어떻게 그를 용서합니까? 랍비가 말했습니다. 제가 전 남편을 용서하라는 것은 그를 두둔해서가 아니라 그가 당신의 기억 속에 남아있으면서 당신을 계속 괴롭히고 분노하게 만들 자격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나의 한을 풀어주는 단순한 한풀이가 아니라 희생양 역할을 강요하는 기억의 사슬에서 나를 풀려나게 하는, 풀려나게 해주는 것입니다. 미움은 원수보다 오히려 자신을 얽어매고 갉아먹는 악마의 사슬입니다. 용서로 그 사슬에서 벗어나십시오. 내게 한을 심어놓고도 뻔뻔하게 살면서 미안함도 없고 죄책감도 없는 삶을 용서하기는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를 향한 크신 용서를 생각하고 남을 향한 작은 용서를 실천하셔야 됩니다. 나라와 민족과 역사 앞에 큰 죄를 짓고도 책임 회피와 변명으로 일관하는 비겁한 사람들을 보면 의분이 치솟습니다. 그 상황에서 의분을 품고 강력하게 단죄할 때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들이 계속 책임을 회피하고 변명하면 하나님의 더욱 무서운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움에 사로잡히면 불의한 세상을 보면서 더 지치지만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면 불의한 세상에 항거할 용기를 잃지 않고 탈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움보다 용서를 앞세워서 세상과 가정과 교회의 회복에 일조하십시오. 용서는 남을 위한 것 이전에 나를 위한 것으로서 한과 슬픔의 때를 씻어내는 작업이고 불의한 세상에서 나를 풀려나게 하는 거룩한 쇠톱과도 같습니다. 즉 용서는 용서의 대상에게 면죄부를 주는 행위나 그의 잘못을 덮어주거나 합리화, 합리화하는 행위가 아니라 슬픔의 사슬에 매인 나를 해방시키는 작업이고 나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는 거룩한 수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상처가 현재의 일상과 찬란한 미래를 파괴하지 않도록 용서를 선택하십시오.
예수님은 참된 용서를 통해 찬란한 미래로 제자들을 이끄시려고 본문 다음에 이십삼 절에서 이십, 삼십오 절까지 용서를 모르는 종의 비유를 드셨습니다. 그 비유에서 만 달란트 빚진 종이 갚을 것이 없지야. 주인은 그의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으라고 명했습니다. 그러자 종이 주인 앞에 엎드려 절하며 말했습니다. 내게 참으소서, 다 갚겠습니다. 그 종의 말을 듣고 주인은 그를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면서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그 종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나서 그의 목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동료가 엎드려 간구했습니다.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겠습니다. 그래도 종은 동료의 간청을 외면하고 그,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었다고 삼십 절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다가 말을 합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결국 삼십사 절 말씀 보니까 주인이 노하여서 그 빚을 다 갚도록 그 종을 옥졸들에게 넘겼습니다. 그 비유를 들려주신 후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은혜 받은 사람이 은혜를 흘려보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 대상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용서와 치유의 은혜를 받으려면 용서가 필수적입니다. 왜 사람의 정신이 병듭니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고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한 목사가 설교를 위해서 한 대형 정신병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있어서 잠깐 병원 내부를 둘러보자 병실 창문마다 쇠창살 틈으로 환자들이 허무하게 밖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상태가 좋은 어떤 환자들은 본인이 원하면 사복을 입은 채 작업조에 편성이 되어서 병원 일을 도왔습니다.
정신병원의 입원은 대개 보호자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보호자가 데려오면 본인이 원하지 않아도 병원에 수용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억울해한다고 억울해하다고 하면서 입원을 거부하지만 대부분 며칠이면 적응을 한다고 합니다. 여자 환자 중에는 화장하는 환자도 많았습니다. 그가 병원을 둘러볼 때 바로 옆에서 작업조에 편성된 해골처럼 마른 여자 환자가 귀에 이어폰을 꽂고 자기 도취에 빠져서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그 노래 가사를 통해서 그녀가 왜 정신병에 걸렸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과거에 큰 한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그처럼 과거의 한에 집착하면 정신이 병들기 쉽습니다. 어떻게 과거의 한, 과거의 아픈 아픔을 단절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믿어야 합니다. 그때 정신과 의사는 그에게 남자 환자는 알코올 중독자가 가장 많고 여자 환자는 정신분열증 환자가 가장 많다고 했습니다. 병원 원목은 수요일에 두 번 예배를 인도하는데 열두 시부터 드리는 직원 예배는 조용히 드렸고 한 시부터 드리는 환자들 예배는 박수도 치면서 요란하게 드렸습니다. 환자들은 박수를 치면서 활기차게 예배는 하지만 금방 우울해지면서 감정 기복이 심하다고 했습니다. 예배는 감정으로 뜨겁기보다 말씀으로 뜨거워야 합니다. 그가 병원을 여기저기 살펴볼 때 한 청년 환자가 감시자와 함께 병원 앞 계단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복을 입은 다른 청년이 그를 슬쩍 치며 말했습니다. 형, 갈게. 사복 입은 청년은 정신병원에 있었을 때 그 청년 환자와 한 방에 같이 있던 청년으로서 퇴원 후에 약을 타러 온 것이었습니다. 목사가 사복 입은 청년에게 조심스럽게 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었느냐고 물으니까 그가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정신병원에 오는 거죠. 목사는 그 말이 진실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결벽증이 심한 사람은 하나님의 공짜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나중에는 죄책감에 사로잡혀 스스로를 공격함으로써 정신이 병들기 쉽습니다.
사람은 완벽하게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죄와 허물을 솔직하게 인정한 후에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용서에 진실로 감사하면서 내게 한과 상처를 남긴 사람을 진실로 용서해야 합니다. 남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한다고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생각해보고 혹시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를 용서하십시오. 그를 위해서가 아닌 나를 위해서 용서하십시오. 사실상 많은 원한이 오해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가 내게 한을 남긴 내가 모르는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내가 그의 입장이 되면 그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쉽게 생각하지 말고 그를 이해할 부분도 있음을 인정하고 용서하십시오. 깨끗함과 완벽함을 너무 추구하면 정신이 병들기 쉽습니다. 그때 목사는 총무과 작업조로 일하는 한 사십 세 여자 환자와 대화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얼굴도 예뻤고 소녀처럼 행동했는데 자신이 정신병원에 오게 된 사연을 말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가족 간의 대화 부족으로서 싫다는 의사표현을 제대로 하지 않고 감정 표출부터 한 태도가 문제였습니다. 즉 마음의 상처를 지혜롭게 표현하지 않고 대화 문을 닫고 자신이 만들어낸 오해와 상상에 빠지면서 정신이 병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숙소로 돌아가던 그녀를 위해서 목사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영혼을 온전히 치유해 주옵소서. 목사가 병원을 막 떠나려고 할 때 병원 앞마당에서 여자 환자들이 산책 중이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여자 환자들과 남자 환자들에게 시간을 달리해서 수시로 산책 시간을 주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자 계단에 앉은 여자 환자 둘이 담배 한 가치를 두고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들 옆에서는 이십 대 초반처럼 보이는 여자 환자가 자꾸만 그에게 슬픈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병원 앞마당의 계단 꼭대기에서는 아홉 명의 여자 환자가 쭉 앉아서 멍한 모습으로 앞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장면들이 너무나도 애처로운 장면들이었습니다. 그때 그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만약 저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용서를 확신한다면 마음의 병을 당장 딛고 일어설 수 있었을 텐데.
예전에 빌리그레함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용서를 배우면 정신병원에 있는 환자의 삼분의 일은 지금 당장 치유가 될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사람을 용서하면서 몸과 마음이 급속히 치유됩니다. 미움에 사로잡혀서 삶의 주도권을 잃지 말고 용서를 앞세워서 삶의 주도권을 되찾으십시오. 아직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나를 위해서 지금 이 시간 그를 용서하고 찬란한 내일을 열어가는 복된 심령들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용서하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으로 깨우쳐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용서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크신 용서를 생각하면서 원수조차 용서함으로써 내일의 찬란한 삶을 열어가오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에서 개천에서 용나는 복에 머물지 말고 사랑과 용서를 앞세워서 실개천을 큰 강물로 만들어내는 인물성도 많이 배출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신 복으로 마지막 때에 영혼구원과 교회 성장과 세계 선교에 크게 기여하는 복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루어 주신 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